언제 보아도 좋은 방송, 누구랑 봐도 좋은 방송. 안녕하세요. 호감게임TV의 호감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플레이해볼 게임은요, 월드 히어로즈입니다. 월드 히어로즈도 시리즈가 굉장히 많이 있죠. 4편까지 있는데요. 그 중에 시작점 1편입니다. 우리가 세계의 영웅이 될 수 있을지 플레이를 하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Hero go! 플레이 방법 건너뛰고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캐릭터는 모두 8명입니다. 이 당시에는 히든 캐릭터라는 존재가 없던 시대였고요. 오늘은 주인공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데스매치가 재미없다고 하셔가지고 일반 모드로 플레이하고요. 이 게임은 1992년 7월 28일 알파전자에서 만들고 네오지오에서 유통을 했습니다. 7월 28일이라는 발매 날짜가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대부분의 게임들은 달만 알려주는데 이 게임이 그만큼 유명했다는 거죠. 그 당시에 오락실 좀 다녀보셨다면은 이 게임은 보자마자
아니, 이것은 스트리트 파이터 2의 짝퉁이잖아.
그렇게 모든 분들이 느끼셨죠. 우리가 플레이하는 주인공의 포지션 딱 봐도 스파2의 류죠. 이 승룡권과 장풍과 <laughs> 그리고 아따따 뚜겐 용권 선풍과까지 다 똑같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게임 플레이하는데 적응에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스파2의 류를 좋아하셨다, 류의 기술을 잘 사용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한조를 플레이하면 됐으니까요. 하지만 승룡권은 살짝 어렵습니다. 류에 비하면은요. 키 입력이 많이 정확해야지만 승룡권이 잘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버튼 입력도 손, 발, 그리고 잡기 버튼이 있는 게 좀 특이하긴 했지만 그래도 적응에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첫판 상대 드래곤 쉽게 이겼죠. 강자를 찾아서 지금 세계 여행을 하고 있지만요. 시대는 다 다릅니다. 우린 타임머신을 타고 이동하는 중이에요. 두 번째 판에서 라스푸틴을 만날 줄이야. 조금 더 뒤에서 만났으면 좋았을 것을요. 왜냐면은 이 게임이 스파2를 굉장히 많이 따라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 라스푸틴만큼은 이 게임의 오리지널 캐릭입니다. 그쵸? 스파2에서 어떤 캐릭터를 대려고 해도 딱히 맞는 캐릭터가 없습니다.
스파에는 없는 공중장풍 쏘기라던가 적을 잡았을 때도 이렇게 손에 기운을 모아서 적을 압박을 한다든지 말이죠. 그 당시에 라스푸틴을 라스푸틴이라고 우리는 부르지 않았죠. 동네 꼬마들이 예수님이라고 <laughs> 많이 부르기도 했습니다. 뭐 외모는 초딩들의 눈으로 볼 땐 충분히 상상 가능하고요. 하지만 신성 모독일 수도 있습니다. 라스푸틴은 격투기 게임에 나올 그런 인물이 아니죠. 복장을 봐도 수도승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아마 이 게임에서 개그를 담당하기 위해 추가를 한 캐릭터가 아닐까 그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시죠? 이 게임의 시리즈 후반으로 갈수록 라스푸틴은 이 게임의 개그를 담당하는 것 같은, 아닌가? 변태를 담당하나요? <laughs> 사실 라스푸틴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살아있을 때도 그렇게 정상적인 인물은 아니었고요. 그의 신체 일부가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기도 합니다.
Winner, Hanzo.
스파2의 보너스 게임을 의식해서인지 이 게임도 보너스 게임이 있죠. 하지만 스파2의 자동차를 부시는 거에 비하면 너무나도 부족해 보입니다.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죠.
Hanzo versus Kuma. Round 1, fight.
한조가 스파2의 류를 담당하면 지금 우리의 상대 후마는 딱 봐도 누군지 알죠. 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기술 다 똑같고요. 성능도 똑같습니다. 스파2에서는 류와 켄이 누가 더 좋은가 할 때 켄이 더 좋았죠. 일단 켄이 잡기 할 때 한 바퀴 구르고 난 다음에 던지잖아요. 격투게임에서는 상대를 구석으로 모는 것도 중요했기 때문에 켄에 한 바퀴 더 굴러서 구석으로 던져버리는 게 플레이하기에 조금 더 유리했고요. 스턴에 걸렸을 때 류는 몸을 앞뒤로 흔들거든요. 앞으로 기울어졌을 때 공격을 하면 데미지가 2배가 들어가는 버그가 있었어요. 켄은 그게 없었고요. 그거 말고도 붉은색 도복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켄을 선택을 했죠. 이 게임에서도 후마가 살짝 더 좋은데요. 그 차이점은 아래로 강발을 했을 때 살짝 더 길다고 합니다. 저는 오락실에서 이 게임 할 때 그 차이점 몰랐습니다.
스파2를 또 참고했다고 알 수 있는 게 이 게임도 동일 캐릭터전은 안 되거든요. 대신 류와 켄처럼 한조와 후마로 그 아쉬움을 달랠 수 있도록 만든 것도 똑같다는 거죠.
Winner, Hanzo. Hanzo versus Janna. Round 1, fight.
캐릭터의 이름이 잔느. 이름이 잔느지만 그 당시에도 우리는 이 캐릭터가 잔다르크라는 걸 느낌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스파2의 포지션으로 보자면은 춘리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의외로 이 캐릭터는 가일에 해당이 됩니다. 의외죠? 아니면은 놀랍다던가요? 그럼 춘리 포지션엔 누가 있는 거냐? 우리가 제일 처음에 싸웠던 드래곤 있죠? 그 드래곤이 춘리랑 비교가 되고요. 잔느는 가일입니다.
Round 2, fight.
그리고 이 게임의 성우들은 프로 성우를 고용하지 않았대요. 저는 어색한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런데 프로 성우를 고용하지 않아서 일본 내에서는 이 게임의 음성이 굉장히 어색하다고 합니다. 하긴 뭐 현지인들이 들을 땐 어색한 부분이 있겠죠. 우리야 외국어니까 다 비슷비슷하게 그냥 들리는데 말이죠. 그리고 이 게임의 단점이 기합 소리가 주를 이룬답니다. 별다른 대사가 없대요. 그런데 이 당시 대전 격투 게임에 뭐 별다른 대사가 있었나요? 성우들이 무슨 말을 많이 했었나? 관심을 안 가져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Winner, Hanzo.
잔느가 가일의 포지션이라 그런지 1편에서 꽤 인기 좋았고 강력했죠.
Hanzo versus Muscle Power. Round 1, fight.
머슬 파워. 딱 봐도 누군지 알죠? 스파2의 어느 포지션인지. <laughs> 저는 장기에프를 떠올리기보다 헐크 호건을 먼저 떠올렸습니다. 헐크 호건 빼박이죠. 아무래도 그런 외모 때문인지 몰라도 2편에서는 면도를 하고 나오고요. 그리고 슈퍼 패미콤으로 이식된 1편 이 게임에서도 면도를 하고 나옵니다. 아무래도 장기에프의 포지션이면은 스크류 파일 드라이버가 제일 탐나잖아요.
장기에프보다 스크류 파일 드라이버가 사용하기 어렵더라고요. 저는 나름대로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스크류 파일 드라이버 키 입력에는 살짝의 자신감은 있거든요. 그런데 이 머슬파워는 오락실에서 너무 사용하기가 어려워서 몇 번 하다가 말았고요. 거기다가 너무 느리고 장기에프처럼 스크류 파일 드라이버를 멀리서 끌어당긴다는 그런 느낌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데미지도 생각만큼 안 나오고요. 그래서 좀 하다 손절했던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머슬파워는 잔느한테 너무 약했어요. 스플래시 소드만 잔느가 사용하면 뭐 어떻게 할 수도 없었고요. 이 게임의 최약체입니다.
Winner, Handel. Handel versus Brocken. Round 1, fight, fire.
독일의 브로켄입니다. 쭉쭉 늘어나는 손과 발을 보면 스파2의 달심을 따라한 걸로 알 수 있고요. 역시 쭉쭉 늘어나는 부분은 기계로 되어 있죠. 인간이 아니고 사이보그입니다. 혈액형이 특이해요. 캐스트롤. 네, 우리가 아는 그 오일 만드는 그런 회사 캐스트롤 맞습니다. 아니, 혈액형이라고 하면은 휘발유라던가 경유라던가 아니면 뭐 식용유 뭐 그렇게 써놔야지 왜 회사 이름을 혈액형으로 적어놨을까요? 그리고 장풍이 미사일입니다. 2편에서는 다리에서도 미사일이 나가는데 왜 1편에서는 안 나갔냐? 1편에서는 고장이 났답니다. 그래서 사용을 못했다는 그런 설정이 있어요. 부분 고장이 있어서 그런지 쉽게 이겼네요.
Winner, Handel.
이번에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항아리 깨기 보너스 게임입니다. 스파2의 오크통 부시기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죠. 하지만 이 보너스 게임이 훨씬 쉽고 재미도 없습니다. <laughs> 이 게임 이전에는 네오지오에서 아랑전설 1편이 대전격투 게임처럼 나오긴 했는데요. 그 게임은 사실 대전격투 게임으로 우리가 즐기진 않았죠. 하지만 이 게임이 나오면서 네오지오에 제대로 된 대전격투 게임이 등장을 하게 된 겁니다. 그쵸? 이 게임 대전격투로 즐기신 분 많이 계시죠?
Hanzo versus Genghis Khan. Round 1, fight!
상대편의 이름은 제이칸. 하지만 아까의 잔다르크처럼 이 캐릭터도 징기스칸이구나 느낌으로 알 수 있었죠. 스파2에서 비교 캐릭터로 보면은 브랑카가 있습니다. 지금은 노멀 모드로 플레이하지만요, 저는 데스매치를 선호했거든요. 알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데스매치에서 잔느는 질 경우 머리카락이 잘립니다. 대머리가 되는 거거든요. 모든 캐릭터가 다 머리카락이 잘리면 재밌었을 텐데 그 부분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일본에서는 왜 잔느만 대머리를 만드느냐 그 부분에 살짝 논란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Round 2, fight!
아마 모든 캐릭터 다 대머리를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시간이 부족해서 잔느만 일단 급한 대로 하지 않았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믿거나 말거나. 그래도 나름대로 이 게임은 스파2랑 조금 다르려고 노력을 한 부분도 있습니다. 아까 라스푸틴 같은 그런 캐릭터도 있고요. 대전 격투 게임 최초로 2단 뛰기가 가능한 게 이 게임입니다. 아까 머슬 파워가 최약차라고 그랬잖아요. 점프도 낮은데 상대편은 2단 점프를 해가지고 온다. 그거를 어떻게 막을 방법도 없었어요. 머슬 파워는 이래저래 불쌍한 캐릭터입니다. 이 게임은 색감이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개발 당시부터 고연령층보다는 초중학생 정도를 타겟으로 게임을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오지오 기판이 해외에서도 많이 판매가 됐기 때문에 캐릭터 만들 때부터 한번 보면은 아, 누구구나 알 수 있을 정도로 쉽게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Hanzo. Round 1, fight!
참 아쉬운 게 스파2를 참고를 했으면 사천왕도 있어야지 바로 끝판왕이에요. 그런데 그 끝판왕마저 개성 있는 기술을 가진 거대한 보스 그런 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한번 게임 중간에 상대했던 대전 상대와 다시 한번 붙은 것 뿐이잖아요. 그 점이 정말 아쉬웠습니다. 그러니까 끝판왕이 어렵다는 느낌도 안 들었고요. 특별한 느낌도 전혀 안 들었습니다.
거기다가 우리가 이기면 저렇게 녹아내리고요. 몸 색깔도 티타늄 같은 번쩍번쩍거리는 몸, 그냥 터미네이터의 T-1000이 생각이 나죠. 그래도 이 게임으로 알파전자가 굉장히 많은 돈을 벌었다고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그 당시 우리 스트리트 파이터 2 한번 하려면은 한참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많았거든요. 기다리기 지루할 때 이 게임이 옆에 있었다. 대타로 이 게임을 즐길 수도 있었고요. 전 세계가 그런 비슷한 양상을 보였을 겁니다. 그렇게 많이 번 돈으로 회사도 옮기고 옮기면서 알파전자에서 ADK로 이름도 바꿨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스파2 짝퉁이야 라고 말을 하면서도 저도 참 이 게임 많이 플레이했네요. 모든 캐릭터 다 플레이할 줄 알거든요. <laughs> 이 게임의 주인공 엔딩도 류의 엔딩이랑 비슷한 게 아니라 같다고 봐도 되죠. 엔딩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저로서는 굉장히 안타까웠습니다. 이 게임이 슈퍼 패미콤이랑 메가드라이브로도 이식이 됐거든요. 16비트 게임기니까 메가드라이브나 슈퍼 패미콤이나 이식도는 그냥 그런대로 무난하다고 할 수 있지만 메가드라이브 버전은 엔딩이 그냥 캐릭터 동상이 서 있는 걸로 대처가 됐습니다. 너무 성의가 없죠. 그런 거 싫어합니다. <laughs> 저에겐 엔딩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오늘도 귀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요. 호감게임TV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호감게임TV를 봐주시는 모든 분들 언제나 하시는 일 술술술술 풀리기를 제가 늘 바라고 있는 거 아시죠? 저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재밌는 게임 가지고요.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지금처럼 늘 건강하시고요. 다음 게임을 위한 insert coin은 구독과 좋아요로 충전이 됩니다. 많이 많이 충전해 주시고요. 금방 올게요. 감사합니다.